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네, 윤석열 파면은 전원일치, 네, 전원일치로 파면될 것이다. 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윤석열 파면이 네, 재판관 전원일치로 결정이 나서 대한민국이 이번에 이 위기를 돌파해야 합니다. 윤석열 파면과 더불어서 우리 국민들이 윤석열 그 내란 세력 집단들을 완전히 완전히 청산시켜야 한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전광훈이, 이 전광훈이를 빨리 구속 수사를 해야 합니다. 이 전광훈이가 뒤에서는 집회 비즈니스를 하고 있었던 게 아니냐, 이런 정황들이 속속 드러나고 있죠. 저 전광훈이가 자신의 이익을 위하여 얼마나 많은 그러한 이익을 추구하고 있었는가. 반면에 우리 국민들은 얼마나 많은 손해를 보고 있었는가. 정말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전광훈이에 대한 신속한 처벌이 이루어져야 한다. 즉 경찰 수사가 너무나 늦게 진행되는 게 아니냐. 그리고 전광훈이를 비호하는 그러한 세력들이 얼마나 존재하고 있는지, 이런 부분들을 파고 들어가야 합니다. 이 허경영이도 마찬가지죠. 이 허경영이가 본인이 우주 만물 창조신이다, 재림예수다 떠들어대면서 이자가 전혀 재림예수 같지 않죠. 전혀 미륵불 같지도 않죠. 전혀 우주 창조신 같지 않죠. 완전히 새빨간 거짓말쟁이 아닙니까? 이자가 박근혜랑 결혼하기로 했다라는 거짓말. 재림예수가 그런 거짓말로 감옥 갔다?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그리고 이병철 양자였다? 박정희 비선이었다? 아니, 미륵불이 이 땅에 와가지고 내가 응? 재벌의 양아들이었다, 그리고 한 대통령의 비선이었다, 이런 거짓말을 하겠습니까? 정말 이 허경영이 보면은 그냥 한마디로 새빨간 거짓말쟁이에 불과한 자가, 이 자가 우주 만물을 창조했다. 그 거짓말장이 답잖아요. 예? 우주 만물을 창조했다. 자기가 사람을 만들었다. 이런 거짓말을 통해서 뒤에선 돈벌이하고 있지 않습니까? 천사를 예, 판매하고 있잖아요. 그러면은 이자가, 아니 무슨 놈의 재림 예수가, 예, 그리고 미륵불이 와가지고 천사 판매를 하고 있습니까? 정말 이게 앞뒤가 안 맞는 거 아닙니까? 이자가 완전히 종교를 장사화시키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것도 완전 종교 사기꾼 아닙니까? 본인이 우주 만물을 창조했다 그러면서 천사를 판매한다? 천사를 판매하고 천국 티켓을 판매한다? 이게 얼마나 미친 짓입니까? 여기에 속아 넘어가는 국민들이 있다라는 것이 이게 바로 대한민국의 수치고 대한민국의 비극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허경영이도 이번에 잡아 넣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 허경영이가 완전히 이봉규 티비라는 윤석열 찬양 티비에 나가서 윤석열을 영웅화시키는, 윤석열을 완전히 히어로, 영웅으로 만드는 그러한 작업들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윤석열 탄핵이 잘못된 것처럼 떠들고 있지 않습니까? 이 윤석열, 김건희는 심판의 대상인데 이자가 윤석열, 김건희 팔이를 하는 이런 어처구니 없는 짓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허경영이도 빨리 잡아 넣어야 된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지금 큰 문제가 되고 있는 그러한 자가 바로 또 김건희죠. 이자가 내조만 하겠다라고 떠들어대고 뒤에서 국정농단을 벌여온 정황들이 드러남에도 지금 이 경찰 검찰이 뭘 잘못 먹었는지 이 김건희를 소환하지 않고 있어요. 이거 용서하면 안 됩니다. 이 경찰 검찰, 김건희를 비호한 경찰 검찰을 싹 다 조사해야 한다. 전에도 정명석이를 비호한 경찰들이 드러났죠. 이것처럼 김건희 윤석열을 비호한 경찰들, 이번에 경찰청장 그리고 서울경찰청장이 구속됐죠. 이것처럼 그리고 고위직 군 장성들이 구속됐죠. 싹 다 조사해서 윤석열, 김건희를, 이들의 불법 행위를 비호한 자들, 국힘 의원들부터 시작해서 당직자들 싹 다 조사해서 강력한 심판을 해야 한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윤석열 파면이 너무나 중요한 일이고, 윤석열 파면과 동시에 이 완전 청산, 그리고 윤석열 김건희를 둘러싼 비정부적 조직, 그러니까 deep state죠. Deep state, 그러니까 비정부 조직, 비선 조직, 이거 싹 다 밝혀내야 합니다. 그리고 윤석열 김건희를 둘러싼 사이비 종교인들, 이 사이비 종교인들도 싹 다 조사해내야 합니다. 그래서 다음 대통령은 반드시 다음 대통령은 반드시 윤석열 내란에 대해서 완전 청산을 할 수 있는 대통령이어야 한다. 에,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한동훈이가 에, 이 내란 사태에서 윤석열과 각을 세우고 등을 돌린 행위는 잘했는데, 지금 태도로 봐서는 한동훈이 과연 윤석열 내란 세력을 완전 청산할 수 있을까? 에, 여기에 대해서는 에, 저는 에, 좀 미지수입니다. 그래서 이준석이도 지금 중요한 것은 내란 세력 완전 청산인데, 지가 대통령 되겠다고 깝죽거리고 돌아다니고 있는데 현실을 파악하지 못하고 있는 거죠. 김칫국부터 마시고 있는 것이 아니냐. 그리고 지금 유승민이도 마찬가지예요. 유승민이도 지금 윤석열 내란 세력을 완전 청산하겠다라는 의지가 없고 국힘에 붙어가지고 어떻게 한번 대통령 돼보겠다라고 그러다가는 국민들에게 강력한 심판을 받을 것이다. 저는 분명하게 경고합니다. 그리고 이 홍준표, 이자는 완전 기회주의자죠. 이 홍준표는 절대로 용서할 수 없다. 이자가 네 번씩이나 중도, 에, 중도 포기를 했죠. 중도 사퇴. 그래서 권력을 에, 쫓는 이 권력에 대한 탐욕이 얼마나 강한 자인지를 보여줬습니다. 재보궐선거 비용은 누가 냅니까? 이 홍준표 때문에 발생한 재보궐선거 비용, 이거 다 계산해가지고 홍준표한테 청구해야 한다. 그리고 오세훈이, 저 뺀질대는 오세훈이 진짜 에, 기회주의자적인 행태를 보이고 있죠. 그래서 저 오세훈도 우리 국민들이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은 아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명태균 게이트를 통해서 오세훈, 홍준표, 이준석 싹 다 조사해서 혐의가 드러나게 되면 강력한 심판을 해야 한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 또 김문수, 이자는 완전히 전광훈이 똘마니도 아니고 전광훈이를 선지자다, 뭐 훌륭한 목사다, 이런 식으로 칭하고 있는데, 이 김문수도 전광훈이 밑에서 있어야 할 사람이지 우리 국민들을 이끌 자는 아니다. 그래서 김문수를 전광훈이와 함께 강력하게 심판을 해야 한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래서 우리 국민들이 다음 대통령은 완전히 윤석열과 김건희 그리고 윤석열 내란 세력을 완전 청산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어야 한다. 그러면서도 경제를 회생시켜야 되고 뿐만 아니라 대한민국을 <clears throat> 국민 <clears throat> 직접 민주제로 만들 수 있는 사람이어야 한다. 그래서 대통령, 국회의원, 고위공직자에 대한 국민 소환제, 그리고 뿐만 아니라 국민들이 약 백만 명이 동의하면 국민투표에 붙일 수 있는 그러한 국민 주권 국가를 만들 수 있는 그런 대통령이 나와야 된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